자, 단어 체크 문제 봅시다. 1번. 별의 연주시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가 않은 것은, 연주시차가 나타나게 되는 거는 1년을 주기로 해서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4번이죠. 자전이 아니라 뭐 때문에? 공전 <clears throat> 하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고, 자, 그 다음에 2번은 그림은 지구에서 6개월 간격으로 별 S를 관측한 시차를 나타냈대요. 연주시차는 이 시차의 얼마가 됩니까? 절반이니까 0.5초에 해당이 될 거고, 별까지의 거리는 연주시차분의 1이죠. 그래서 0.5분의 1에 해당이 되니까 2파섹에 해당이 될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별 S보다 2배가 멀리 떨어진 별의 연주시차는, 그럼 결국에 이 별의 연주시차가 0.5초인데 2배가 멀어지면 연주시차도 어떻게 됩니까? 연주시차도 작아져야죠. 작아질수록 멀어지니까 2분의 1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0.25초에 해당이 돼요. 다음에 5번 다음 실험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지금 뭘 보는 겁니까? 시차를 보는 거잖아요. 따라서 거리와 시차 사이의 관계니까 따라서 1번에 해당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6번 그림은 별의 밝기하고 거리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데, 별의 거리하고 밝기는 서로 무슨 관계입니까? 제곱에 반비례하게 되는 관계가 나타나게 될 거예요. 따라서 거리가 가까워지면 우리 눈에 보이는 별의 밝기는 밝아지죠. 어떤 별까지 거리가 2배가 멀어지면 별의 밝기는 4분의 1배로 변하게 되고요. 실제 밝기가 같은 별도 지구로부터 거리가 달라지면, 그렇죠. 겉보기 등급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달라지게 되겠죠. 같은 밝기라도 가까울수록 더 밝게 보여요. 그죠? 그 다음에 7번은 별의 밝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장 밝은 별은 0등급의 별이다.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왜 마이너스 등급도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한 등급 간의 밝기 차는 약 2.5배. 맞아요? 별의 실제 밝기는 절대 등급이 바로 실제 밝기죠. 모든 별을 어디에다 놓고 10파섹의 거리에다가 놓고서 측정한 별이고, 겉보기 등급이 1등급인 별이 현재보다 10배가 멀어지면은, 그러면은 밝기는 100분의 1배로 줄어들게 되고, 밝기가 100배 차이가 나면은 몇 등급 차이가 납니까? 5등급 차이가 나게 되는데, 등급수가 클수록 어두우니까 5등급이 커지면 6등급으로 보이게 될 거예요. 그죠? 따라서 8번은 4고, 그 다음에 9번 표는 A부터 E의 등급을 나타냈는데, 자, 실제로 가장 밝은 별은 절대 등급이 제일 작은 누굽니까? D가 제일 밝게 보이죠. 별 C는 지금 보면은 겉보기 등급이랑 절대 등급이 같으니까 이 별까지 거리는 몇 파섹이에요? 10파섹에 해당이 되고, 10파섹은 연주시차가 0.1초까지인 별이고, 눈으로 보았을 때 가장 밝은 별은 겉보기 등급이 제일 작은 별 A에 해당이 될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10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을 여기서 고르라고 했는데, 그러면 겉보기 등급에서 절대 등급을 빼준 값이 뭐보다 크면은 0보다 크면은 10파섹보다 더 멀리 있는 별, 0보다 작으면 10파섹보다 가까이 있는 별이니까 겉보기 등급에서 더 절대 등급을 뺏었을 때 10보다 큰 값을 가지는 건 누구밖에 없어요? 0보다 큰 값을 가지는 건 요거 D밖에는 없죠. 그죠? 그러니까 D가 10파섹보다 더 멀리 있는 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11번은 색과 절대 등급을 나타냈는데 태양이 노란색 별에 해당이 돼요. 따라서 노란색에서 왼쪽으로 갈수록 더 표면 온도가 높은 별에 해당이 되니까 표면 온도가 높은 별은 A하고 B에 해당이 될 거고, 그 다음에 12번 밤하늘에 관측되는 별을 색을 나타냈대요. 표면 온도가 가장 낮은 거는 이 중에서 뭘로 보이는? 황색으로 보이는 카펠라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태양과 표면 온도가 거의 비슷한 별은 황색으로 보이는 카펠라죠. 태양이 노란색 별에 해당이 되니까. 그 다음에 리겔의 표면 온도가 더 높아지면 청색으로 보여야 되니까, 그죠? 시리우스처럼 보일 수가 없죠. 청색이 가장 표면 온도가 높은 별에 해당이 되니까. 백색이 약 10,000도 정도 돼요. 10,000켈빈. 네. 자, 그 다음에 은하수는 우리 은하의 일부를 본 모습 맞고, 궁수자리 방향의 폭이 가장 넓고, 북반구고 남반구고 전 지구에서 다 볼 수 있습니다. 네. 한쪽에서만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14번은 우리 은하의 모습을 나타냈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네, 나머지는 다 틀렸죠. 지름이고, 태양계는 우리 은하의 중심이 아니라 주변 나선팔에 있고, 구상성단은 A쪽에, 그 다음에 산개성단은 나선팔에 있잖아요. 그래서 옳은 것은 5번이 맞죠. 예, 띠 모양의 은하수로 관찰이 돼요. 그 다음에 15번은 우리 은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은하수는 우리 은하의 일부가 보이는 거 맞고, 옆에서 보면은 가운데가 볼록한 원반 모양인 것도 맞고, 별, 성운, 성단, 성간 물질로 이루어진 거대한 천체 중 태양계가 포함된 은하를, 예, 우리 은하, 예, 맞아요. 5번이죠.
그 다음에 16번은 은하의 분류에 대한 내용인데, 외부 은하들은 모양에 따라서 타원은하, 정상나선은하, 막대나선은하, 불규칙 은하로 나눠줄 수가 있고요. 우리 은하는 막대 나선 은하에 해당이 돼요. 그 다음에 17번은 지금 그림 나온 거 무슨 성운이에요? 장미 성운이고, 얘는 무슨 성운입니까? 밝은 성운, 가열돼서 스스로 빛을 내는 성운에 해당이 되죠. 붉은색의 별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온도가 높지 않아서 붉게 보이는 거예요. 주위에서 별에서 나온 빛을 흡수해서 가열돼서 스스로 빛을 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반사성운에 대한 설명이니까 맞는 거는 2번만 맞게 되겠고, 그 다음에 18번 성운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은 바로 뭡니까? 기체와 먼지죠. 1번이 맞아요. 그 다음 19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천체의 사진은 자, 무슨 성운에 대한 설명입니까? 암흑성운에 대한 설명이고, 이 중에서 암흑성운인 거는 5번 석탄자루 성운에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 20번 우주와 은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가 않은 것은 바로 4번이죠. 은하, 우주는 중심이 없어요. 예, 우주 자체가 중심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4번이 틀렸고, 그 다음 21번 우주 팽창을 풍선 모형으로 나타냈어요. 풍선 내부는 우주에 해당이 된다. 내부가 아니에요. 표면이에요. 표면. 자, 동전은 태양계의 행성이 아니라 은하예요. 풍선 표면에 팽창의 중심은 없다. 그렇죠? 3번이 맞죠. 예, 어느 방향에서 보더라도 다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2번 우주 탐사의 목적과 의의로 옳은 것은 일단 기억 맞죠? 우주에 대한 호기심과 우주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고, 지구 환경과 생명에 대한 이해도 가능할 수 있고요. 우주에서만 이용을 하는 게 아니라 우주에서 사용을 하던 걸 우리 실생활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4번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23번 우리 은하를 위에서 본 모습인데 태양계가 존재하는 위치는 바로 나선팔인 B에 위치를 하고요. 우리 은하 중심부터 태양까지 거리는 약 3만 광년 또는 얼마로 돼요? 8,500파섹. 네. 이 정도 될 거예요. 궁수자리 방향은 어느 쪽입니까? 은하 핵 중심 방향이 기역 방향에 해당이 되고요. 그 까닭을 궁수자리 방향에서 나타나는 은하수의 특징은 가장 폭이 넓고 밝게 관측이 돼서 그래요.
네, 가장 폭이 넓고 밝게 관측이 되니까. 왜? 우리 은하 핵 주변이 가장 뭐가 많기 때문에 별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4번은 풍선에 스티커를 붙여 우주의 팽창을 알아보는 실험을 나타냈는데, 풍선의 팽창을 통해 우주의 팽창을 알아볼 때 풍선 표면과 스티커는, 풍선 표면은 뭘 나타내요? 바로 우리 은하 우주 나타내고, 스티커는 각각 외부 은하에 해당이 될 거예요. 스티커 B하고 C가 A를 기준으로 해서 멀어지는 속도는 더 멀리 떨어져 있는 누가? C가 B보다 더 빠르게 멀어지게 될 겁니다. 멀리 있는 외부 은하일수록 더 빠른 속도로 멀어지니까 이와 같이 생각한 까닭은, 즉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후퇴 속도가 더 빠릅니다. 예, 멀어지는 속도가 더 빨라요. 네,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